신길동 일대를 직접 걸어보면 금방 느껴집니다. 지금은 낡은 주택과 저층 건물들이 줄지어 있지만 그 사이사이에는 이미 재개발 펜스가 세워지고 철거가 진행 중이죠. 여러분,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바로 이 변화의 흐름, 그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서울 도심에서 흔히 보기 어려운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대지면적 약 27,000제곱미터, 약 8천여 평이 넘는 부지 위에 지하 4층에서 지상 42층 높이, 총 1228세대가 들어서는 초대형 단지죠. 건폐율 30.23%, 용적률은 472.64%, 서울 한복판에서 이 정도 밀도를 갖춘 신규 아파트는 드뭅니다. 평형대는 전용 면적 52, 59, 84제곱미터 세 가지 면적으로 구성됩니다. 작은 평형부터 중형 평형까지 골고루 갖춰 1, 2인 가구부터 3, 4인 가족까지 모두 아우르는 구성이죠. 세대수 물량은 906세대, 장기 전세는 322세대로 실수요자 중심이면서도 공공성과 안정성을 함께 담았습니다. 주차 공간도 눈에 띕니다. 법정 기준은 1132대로 충분하지만 실제로는 1791대를 확보해 세대당 1.4대 수준으로 도심에서도 주차 걱정 없는 단지가 될 예정입니다. 여의대방 더 마크원이 안정적으로 평가되는 이유는 토지 구성에서 드러납니다. 사유지 67.8%, 국공유지 32.2%, 국공유지 비율이 높아 토지 확보 리스크가 줄고 이미 지구단위계획 접수까지 완료된 상태라 사업 속도에도 힘이 붙은 상황입니다. 입지의 장점은 단연 교통을 꼽을 수 있어요. 도보 5분 거리에 신림선 병무청역, 여기에 지하철 1호선, 7호선, 9호선 환승망까지 더해져 서울 주요 도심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 금융중심지, 영등포 업무지구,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는 차량으로 10분대, 강남까지도 20분대면 닿는 직주근접 입지로서 서울에서 이런 입지는 결코 흔하지 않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이미 갖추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안에 초중고 학군이 고르게 분포해 있고 여의도 성모병원, 보라매병원, 강남 성심병원 같은 대형 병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영등포 타임스퀘어 같은 대형 상업시설까지 교육, 의료, 쇼핑, 문화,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보라매 공원, 노들섬, 용마산 등 풍부한 녹지 공간이 가까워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주거환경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여의대방 더 마크원의 대표가 되는 평형 84A 타입입니다. 4Bay 판상형 구조로 설계돼 개방감이 뛰어나고 양쪽으로 시원하게 맞통풍이 가능해 항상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넓은 거실은 남향 위주의 배치로 풍부한 채광이 들어와 밝고 따뜻합니다. 큰 창으로 이어지는 확장형 구조라 탁 트인 개방감과 조망이 인상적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가족 단위 수요자들에게 최적화된 공간이죠.
주방은 모던하면서도 실용적인 동선으로 설계됐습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조리와 설거지, 수납이 한자리에서 이루어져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인 동선을 제공합니다. 특히 벽면 가득 짜여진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주방이 늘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안쪽 마스터룸은 드레스룸과 욕실을 갖춰 부부만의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하며 자녀방과 작은 방은 독서실, 취미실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수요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섬세한 설계라고 할 수 있어요. 84A타입의 가장 큰 장점은 맞통풍형 구조입니다. 발코니를 통해 사계절 내내 바람길이 열려 있어 쾌적한 환기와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에서 이 정도 구조를 갖춘 아파트는 흔치 않죠? 여의대방 더 마크원의 설계는 단순한 평면이 아니라 생활의 디테일까지 담은 설계입니다. 넓은 거실, 합리적인 주방 동선, 풍부한 수납, 맞통풍형 구조까지 실입주자라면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여의대방 더 마크원의 로드맵은 명확합니다. 단순히 계획 단계가 아니라 일정이 구체적으로 잡혀 있다는 점이 안정성을 보여주지요. 게다가 주변 신길 영등포 대방 일대 재개발 사업이 동시에 추진되고 있어 권역 전체가 함께 프리미엄 상승을 누릴 수 있습니다. 즉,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단순한 한 단지가 아니라 서울 서남권 전체 변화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인 겁니다. 낡은 건물이 사라지고 새로운 스카이라인이 세워지는 순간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라 이 지역 변화를 이끌어낼 랜드마크로 자리 잡게 될 겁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서울 도심 속 마지막 대단지 프리미엄, 여러분이 선점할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현장과 관련하여 상담을 원하시면 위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